새로 나온 신비아파트 도서 귀신일기 스티커 아트북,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죠. 왜냐면 오! 얘 누구야? 오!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오! 얘는 나랑나가 납작 피규어로 만들었던 마녀? 바로 앞으로 나올 귀신들의 스티커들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와우.
하지만 신규 귀신들의 스티커가 다가 아니에요. 우와! 신비 금비 얼굴 어디 갔어요? 아! 조각조각 스티커들을 꼼꼼히 붙여줘야 돼요. 물론 집중해서 말이죠. 와, 말로만 듣던 번개 팔척귀인가 봐요. 머리가 노라고 모자도 요 노란 거 보니까 완성을 빨리 해봐야 되겠죠? 중간중간 재미있는 게임과 함께 어? 자간 합체 고스트다! 창을 찔러라! 얘가 미작이랑 자간이 합체된 합체 고스트인 것 같고, 야, 이거 스티커 붙이면서 하나씩 크게 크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번개 팔척귀는 요렇게 요렇게 노랑머리에 귀여운 얼굴로 외국아이 같네요. 얼마 전 출연했었던 현옥귀, 싸납죠? 아주 센 친구예요. 오른손을 뻗어라. 그리고 새로 나올 자간이 합체된 합체 고스트는 귀여운 모습. 우와, 이거 납작 피규어로 만들면 난다. 안녕. 파랑귀, 양팔을 벌려라. 이건데, 아, 귀신 따라 찰칵 페이지구나. 귀신 따라서 사진을 찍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지금 정확히 텍스트가 없어서 그런데 미저, 미자귀? 위자귀? 그 친구의 큰 모습이고요. 피규어 모습으로는 이렇게 생겼어요. 호잇! 호잇! 어, 근데 얘도 기본적으로 창을 들고 있네. 아까 합체 고스트 그 창이 자간 건 줄 알았는데 미자귀 거였어요. 그리고 얘 누구예요? 얘? 얘가 살인귀예요 혹시? 굉장히 숲과 연관이 되어 있어 보이는데 다 온통 나무잖아요. 그쵸? 현재 지금 이름이 안 나와서 정확한 이름과 이 얼굴이 매칭이 안 되는데 하여튼 무서운 모습은 이런데 귀여운 모습은 또 이래요. 아! 얘가 얘 맞죠? 확실히 닭목귀하고는 좀 다릅니다. 너네 정체가 뭐냐? <laughs> 그리고 팔척귀의 일기가 나왔어요. 바빠바빠 귀신! 오늘의 할 일, 눈에서 붉은 빛을 뿜뿜 쏘아 아이들 홀리기. 계획 있는 귀신의 다짐, 모래로 까마귀 떼 만드는 연습하기. 어, 샌드맨의 계획도 있네. 예쁜 망부각시의 내일 할 일도 있는데요. 촉수 공격, 진흙 공격. 아, 망부각시는 하여튼 내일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토명기가 나오잖아요. 여기에 중요한 떡밥이 적혀 있더라고요. 토명기의 일기를 보니까 오늘의 취미, 날카로운 손톱으로 토이마스터가 조종하는 인형들의 실 끊어내기. 어, 제가 지금 토이마스터 방송 전에 이거를 촬영하고 있거든요. 그럼 토명기가 오늘 나와서 실 끊어내나 보다. 우와! 근데 내 이름은 다 알잖아. <laughs> 귀신 패션쇼예요. 발척귀에게 모자를 완성해주고, 토이마스터에게는 어, 양손에 들고 있는 인형을 주는 건데 이거 떡밥인가? 파리하고 둘이 같이 생긴 건 내 느낌인가?
그리고 마녀, 파란귀, 정말 셌죠? 번개 야적이. 아쉽지만 싸움에서 진 망부각시. 그렇지만 예뻐요. 귀염뽀짝 투명귀. 그리고 번개 팔척귀. 와! 이건 그냥 토이마스터가 아니네요. 바람 토이마스터. 바람 토이마스터는 이런 스티커도 있어요. 우와, 오, 박쥐 같은데? 번개 샌드맨까지 모두 패션을 완성해줬어요. 그리고 다음 일기가 나오는데 가면 속 외로운 불꽃 잭오랜턴. 앞으로의 다짐, 귀신 친구들 많이 사귀기. 아, 성격이 아주 좋은가 보구나. 이런 모습의 스티커도 있어요. 뭔가 그 푸른 불꽃을 조종을 하는 것 같은데요. 녹수기, 오늘 가장 잘한 일, 목 쭉쭉 늘리기. <laughs> 어! 블랙 웬디고. 이야, 블랙아이드와 웬디고가 합체된 합체 고스트 블랙 웬디고예요. 와, 블랙아이드가 괴수와 합체가 됐어요. 그리고 고스트의 모습으로는 짜잔! <laughs> 블랙아이드! 우리 귀염귀염한 블랙아이드 모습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에, 웬디고가 머리를 길고 옷을 입은 느낌이네요. <laughs> 어떡해. 그리고 어, 포자기 할아버지 내용이 나왔어요. 앞으로의 다짐, 곰팡이균 퍼뜨리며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기. 아, 큰 떡밥은 없고요. 마녀, 크리스마스 기념놀이 빗자루 타고 눈 오는 하늘을 싱싱 날아다니기. 마녀의 본 모습 스티커가 있는데요. 우와, 진짜 진짜 이게 젊음을 먹는 자 마녀. 이게 본 모습은 이렇게 아주 몇백 년은 산 것 같은 할머니잖아요. 근데 젊음을 뺏어서 이렇게 젊어지는 게 목적인 것 같습니다. 이야, 무섭게 생겼죠. 진짜 우리가 아는 그 마녀, 마귀 할멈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검은 화염의 집행자 현룡. 떡밥이 내용을 보니까 크리스마스 파티 때 하고 싶은 일 반짝반짝 불꽃놀이. 불꽃? 떡밥은 아닌 것 같고 모르겠어요. <laughs> 현룡의 또 다른 피규어 모습, 이렇게 스티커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첫 장에 있는 이 친구 말이에요. 이 친구가 은원기? 은혼귀? 아, 이게 정확한 명칭이 없어가지고 그 친구 같은데 이 친구의 귀신 모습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요렇게요. 우와, 이렇게 그 자연과 관계된 애들이 이번 시즌에 좀 많이 나오네요. 얘도 뿌리와 줄기가 있어요. 어, 망부각시가 얘랑 붙었으면은 볼만했는데.
Yes!
자, 이제 스티커 아트를 시작해볼게요. 스티커가 어? 여기가 이렇게 잘 뜯을 수 있게, 우와! 너무 깔끔하게 박음질이 되어 있어요. 아, 이런 거 너무 칭찬해요. 와, 편리하네요, 진짜. 오! 자, 잭 오랜턴부터 스티커 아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야, 진짜 이거 무슨 아트북 같네요. 그리고 이번엔 블랙 웬디고! 조각조각 붙이는 거 너무 재밌어. <laughs> 사람이 차분해지네요. 짠! 블랙 웬디고도 뭔가 좀 더 입체적으로 완성을 했어요. 아, 예쁘다. 이번엔 귀도형과 번개 팔척귀. 이번엔 아주 큼지막하네요. 젊음을 먹는 자 마녀. 짜잔! 오늘 앞으로 나올 귀신들의 다양한 스티커와 또 재밌는 귀신 일기, 그리고 우와, 스티커 아트 놀이까지 집중력을 가지고 다양하게 놀 수 있는 귀신일기 스티커 아트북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도 스티커 아트북 놀 때는 나랑나 방송 보면서 함께 쪽쪽쪽쪽 붙이면서 재미있게 놀아요. 다음에 또 새로운 도서가 나오면 꼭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럼 안녕!
나랑나.